아니 경기 전만 하더라도 벤투호, 새로운 얼굴, 새로운 전술, 쓰리백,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에 가득 차 있었잖아요. 정말 어떤 전술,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형님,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지금? <laughs> 네네.
야, 나는 팬들의 그 기대를 이번에 벤투 감독이 완전 보여줬거든.
네네.
백승호, 이강인, 권창훈, 미들라인의 미래를 향한 그 시작이 바로 열렸던 거야.
네. 오. 네네네.
야, 근데 사십오 분 그, 그 느낌에 완전히 지금 다 대실망했어.
우리 공간이 열리던데요? 아. 일단 이거 하나는 꼭 물어보고 싶어, 싶어요. 형컴. 전반전, 후반전도 좀 그랬지만 특히 전반전 우리 수비의 우측, 상대 공격의 왼쪽이, 아니 뭐 이거는 자유이용권 끊어놓은 것처럼 주구장창 뚫리고 그쪽으로 볼만 가면은 무조건 크로스가 올라오고 전혀 그쪽 수비 대응이 안 되던데 왜 좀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아, 되게 간단한 생각이야. 쓰리백을 쓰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공격적인 쓰리백을 지금 썼단 말이야.
아.
근데 상대가 예상외로 강하게 나왔고 오히려 우리가 수적에 몰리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하면은 양쪽 사이드백이 내려와서 파이브백 역할을 해주면서 공간을 안 주고 되게 우리 공간으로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거는 쓰리백의 자연스러운 거거든.
음.
근데 우리가 수비를 계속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냥 쓰리백만 놓다 보니까 계속 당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박지수 선수가 본인의 센터백 포지션에서 나와가지고 측면까지 길게 막아주는 과정에서 센터백들의 거리는 벌어지고, 또 박지수 선수가 측면에서 이 조지아 선수들과의 일 대일 싸움에서 아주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기보다는 조금, 어, 공간적으로 손해를 많이 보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좀 전술적인 문제인가요?
그치.
아니면 개인 기량인가요? 좀 어떤 부분일까요, 형님?
앞센터 선수가 사이드를 끌려 나온다. 그거 자체가 조지아는 그냥 성공적인 거야.
어.
왜? 중앙이 약해졌잖아.
아.
그냥 박지수 선수가 끌려 나오는 자리를, 그 공간을 황희찬 선수가 내려와서 메꿔줬어야 되는 거야.
음.
공격을 못할지언정.
자, 오스트리아 소속팀에서는 투톱 또는 이제 뭐 공격수로서, 어, 네 골 일곱 도움을 때려봤고, 오늘 경기는 아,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어서인지 상당히 부진한 모습이었어요. 이게 윙백이라는 어울리지 않은 모습을 준 감독의 잘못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그래도 감독의 전술을 파악하고 이해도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황희찬 선수가 조금 부족했던 걸까요?
일단 황희찬이 제대로 못 보여준 거야.
네. 아.
기본적으로 수비를 못했다 치자.
네네.
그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아마 그런 얘기는 없었을 거라고 봐.
네네. 네네.
근데 공격도 제대로 못했고 윙백으로서 역할도 제대로 못했, 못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그 역할론에 있어서 황희찬이 그걸 다 주워 담지 못했다.
네네.
이제 이렇게 되면 앞으로 쓰리백을 쓰면서 황희찬을 윙백과 윙포드의 그 자리에 서는 거는 내가 볼 때는 이 카드는 사라졌다.
아, 근데 형님, 제가 황희찬 선수면 엄청나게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제가 선호하는 포지션도 아니고 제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포지션도 아닌데 거기에 놓고 수비적인 부분이 뒤처진 거는 또 공격할 때도 황희찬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전반전에는 도와주러 오는 선수가 없던데요. 주변 십오 미터에 패스 줄 곳이 없으니까 가만히 서가지고 드리블 시작하게 되고 드리블 길게 치고 뺏기고 압박당하고 쌓이고 또 뺏기고 이런 게 반복되는데 이게 황희찬 선수 개인의 잘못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요?
아니, 그렇지. 개인의 잘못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부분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지.
네네. 네네.
만약에 그쪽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다이아몬드 골 박지수가 좀 더 붙어주고 이정협과 이강인과 백승호가 그 다이아몬드 내지는 삼자 패스 이런 것들을 어, 유기적으로 만들어주면 패턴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전반전 사십오 분 동안 내가 봤을 때는 어느 한 곳에서 패턴 플레이가 나왔던 건 전혀 없어.
아, 네. 아,
빌드업을 만드는 과정 중에서도 빌드업은 따지고 보면 뒤쪽에서 달려드는 수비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상태에서 공격 작업을 만들잖아.
네.
그 자체에서도 좋은 장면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야.
아,
벤투 감독이 조금 잘못 판단을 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게 황희찬 선수가 소속팀에서 수비력이 더 굉장히 좋다.
음.
근데 그게 어디서 좋아?
전방 위쪽에서.
공격 지역에서 수비력이 좋은 거야.
음, 음,
근데 그거를 보고 공격에서하고의 수비와 수비 지역에서의 수비는 달라. 완전히 달라. 왜 공격수가 있고 수비수가 있겠어?
음.
근데 그 모습을 보고 황희찬 선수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벤투 감독의 약간의 어, 잘못된 생각을 좀 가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같은 맥락으로 사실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윙백으로 나왔을 때도 사실 경기력은 상당히 좋지 않았었거든.
음,
포체티노 감독도 그걸 깨닫고 나서 다시는 같은 수를 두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예, 그러니까요.
한 삼 년 됐지 아마?
요번에도 황희찬 선수를 한번 실험을 해본 것이고, 어, 어떤 장단을 확인했기 때문에 황희찬 윙백 카드는 이제 없어질 것이다라는.
그치.
실험이 근데 지금이냐고.
아, 왜 실험이 지금 타이밍이냐?
실험을 하려 했으면 두 달 전에 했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투르크메니스탄하고 이제는 월드컵 예선이 들어가잖아.
네네네. 네네.
그렇다고 할 타이밍에 시험적으로 썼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부분도 조금 사실 좀 아쉬워.
네네.
그치. 선수에 대한 실험, 포지션에 대한 실험, 이거는 지금 이뤄질 게 아니, 아니라는 거지. 왜? 지금 이 선수들한테 쓰리백을 시켜가지고 지금 쓰리백의 어느 정도에 대한 생각을 또 훈련했을 거란 말이지. 근데 결과적으로 예선에 들어서 포백을 쓴다. 그러면 오히려 선수한테 혼동이 올 수 있어.
음,
어, 그리고 우리가 분위기랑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 이번 조지아전부터 우리가 잘 잡고 가서 그 흐름을 선수들이나 우리 국민들을 팬들이나 잘 이끌어가야 되는데 봐봐. 내일부터 안 좋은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선수에 대한 평을 하기 시작할 거야. 그러면 이미 대표팀에서 분위기가 죽어서 시작을 한단 말이지.
음,
그걸 왜 지금 이 시기에 해야 되겠냐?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의문점이라보다 그냥 반기를 들고 싶어.
음.
어, 이걸 왜 하셨어요가 아니라 아, 왜 해! 라고 얘기하고 싶어 진짜.
낯선 포메이션 그리고 선수들 간의 호흡이 낯설 때 완성도가 떨어지는 전술이 얼마나 안 풀릴 수 있는지를 확인했던 전반 사십오 분이었습니다.
자, 후반전도 시원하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긍정적인 점들을 조금, 어, 꼽아볼게요.
뭐 전체적으로 조금은 좋아졌지만 만족할 만한 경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아쉬운 거고, 뭐 황의조가 어떤 득점 찬스에서 두 번의 찬스를 연결시켜서 경기를 뒤집었던 거에 대해서는 뭐 좋은 점이었다고 보는 거지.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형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미 쓰리백을 쓰면서 이제 백승호 선수가 어떻게 보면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 선수 숫자가 줄어들었단 말이야.
음. 음.
어, 그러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은 상황에서 원볼란치가 아니라 투볼란치가 돼야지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이거는 축구에 대한 당연한 어떻게 보면 상식이라고도 볼 수 있어.
아, 오케이.
상대 공격 숫자가 많고 동일한 숫자로 됐을 때는 불리하다라는 거지.
음. 음.
후반전부터는 좀 살아났다고 보는 거지.
음. 전반전에는 우리 공격진의 투톱이 상당히 고립된 느낌이었다면 후반전의 투톱은 그래도 활동 반경이 조금 넓어지고 그래도 슈팅 숫자가 후반전에 압도적으로 더 많이 나왔으니까요. 이런 점은 투톱으로 투입된 황의조 선수의 폭넓은 움직임으로 조금 활동 반경, 찬스 창출이 늘어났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
뭐 전체적으로 이제 전반전에 그런 문제점들을 후반전에 이제 알고서 들어갔던 게 그나마 괜찮았던 거고, 그리고 후반전에 교체 선수를 통해서 이제 가져갔던 게 뭐였냐면 기존에 그래도 뛰는 선수들이 좀 더 많이 들어갔었잖아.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네네.
그게 다른 호흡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나아졌다는 거야.
네네. 하, 경기 중에 또 가장 많이 하셨던 부분이 우리가 등지고 공을 받을 때가 너무 많다라는 말씀도 하셨거든요.
음.
이거는 상대한테 그때 그때 이미 맨마킹을 당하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전체적으로 좀 어떤 점이 제일 아쉬우셨어요?
아, 등을 지고 받을 때가 있어. 근데 이걸 의도적인 거냐, 오히려 상대가 다 잘해가지고 등을 질 수밖에 없느냐에 따라서는 완전히 다른 거야.
네네. 네네. 아,
등을 일부러 질 때는 어떤 거냐면 상대가 오기를 기다려서 주고 내가 뒷공간을 노릴 때는 의도적으로 하고 완전 작전으로 먹힌단 말이야.
네. 네네.
근데 이게 그런 의도가 아니었단 말이야.
아.
그래서 문제점이 생긴 거야.
음, 잔디가 좀 푹푹 패이는, 최근에 보수를 한 느낌은 있었지만 좀 푹푹 패이는 잔디라 가지고 잔발을 딛기가 굉장히 어려운 컨디션이었습니다. 특히나 골키퍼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웠던 경기인 것 같은데 구성윤 골키퍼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떠신가요?
어, 구성윤 선수 자체는 오늘 경기를 통해서 뭐 단번에 뭐 주전까지는 아니지만 경쟁력이 있는 골키퍼로서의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를 본인은 희망했겠지만, 제일 아쉬웠던 거는 전술적으로 공간이 생기고 앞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는 지시를 해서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전반전 사십오 분 동안 그런 장면이 상당히 많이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위치적인 컨트롤이라든지 전체적인 라인에 대한 그런 뭐 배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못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아쉬운 평가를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구성윤 선수가 어린 나이에 이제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에서는 또 훌륭한 커리어를 쌓고 있는 구십사 년생 또 젊은 골키퍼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부분 또 앞으로 쭉쭉 성장하셔가지고 한국 레전드가 꼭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우리 대표팀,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가끔씩은 비판도 하고 응원도 하겠지만 끝까지 우리가 사랑하고 응원을 보여, 보내줘야 되는 우리 대표팀이잖아요.
형컴이 오늘 뽑은 황의조 선수를 제외하고 그래도 이 선수의 활약은 의미가 있었다.
아, 뭐 당연히 나는 김민재 선수를 뽑지.
아, 당연히.
수비 지역에서 김민재 선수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그 흔들리는 상황에서 그래도 버팀목이 돼줬다라는 거는 확실히 증명을 했어.
아. 참 아쉬웠던 점이 많았던 만큼 앞으로 발전시킬 여지가 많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정말 못했죠. 하지만 투르크메니스탄 정말 실전이니까 이 경기는 좀 백팔십 도 다르기를 바랍니다. 이 경기에서는 오늘 같은 이 안 좋은 경기력이 반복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선수들이 이걸 발판 삼아서 뒤집어내고 좋은 경기를 할 거라고 보세요?
뭐 정신적으로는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테고 오른쪽에 이영 나올 것 같아.
네. 아, 네네네.
그 자리가 문제가 많이 생겼으니까 이영은 게임을 뛰지 않았지만 오늘 보이지 않는 수훈갑이 되었다.
아, 네. 아, 뛰지 않았지만 수훈갑이 되었다. <laughs> 이게 참 슬픈 이야기인데. 아, 네네.
내가 지금 가장 바라는 거는 오늘 어떻게 보면 실험적인 스쿼드와 실험적인 포메이션을 가지고 나왔잖아.
음. 음.
이것들로 인해서 누군가 희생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특히 선수들이.
음.
자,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 처했단 말이야.
음. 음.
본인이 잘할 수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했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보완을 해야 될 필요는 있다.
음.
하지만 다음 경기에 우리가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누군가의 희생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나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 힘냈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기회가 주어진다라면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
네. 네. 자, 아, 여러분의 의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래도 오늘 경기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는 누군지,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좀 피해를 봤다, 아, 똥 밟았다, 조금 안 돼 보였다 라고 좀 측은한 마음이 가는 선수는 누구였는지 응원의 메시지 댓글로 최대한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피해자가 있다는 거는 그럼 가해자는 벤투 감독이야?
음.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아니 말이 그렇잖아.
아, 뉴스 기사, 기자분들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이런.